라세 라세 내가 조금 불편해지는 것이 누군가의 행복이 된다면 그 조그마의 불편함을 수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 행복하겠다고 내 불편만을 호소하고 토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내 불편이 조금 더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누군가의 기쁨이 될 수 있다면 그 불편을 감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같이 기도하게 하시고 같이 염려하게 하시고 같이 소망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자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있사오나 그러나 하모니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늘에 상달될 수 있는 아름다운 기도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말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아멘. 야고보가 나서서 지금 이 변론이 되고 있는 논쟁들에 대해서 정리하는 장면인데요. 먼저 바나바와 바울이 번, 어, 바나바와 바울이 변호하러 섰고 그거에 대해서 베드로가 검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야고보가 검증을 하는데, 베드로의 검증의 방법은 경험이었다면 야고보의 검증의 방법은 전통과 성서적. 그 감리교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기준이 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크게 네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성서, 이성, 경험, 전통이라는 네 가지 도구를 통해서 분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하나님에 대한 경험들이 우리에게 축적되기 시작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경험들, 어떤 사람은 아 이건 수긍이 되는 경험들, 이런 것들이 축적돼서 하나의 교회의 룰들이, 규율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그 규율의 객관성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고민하게 된 거죠. 그래서 크게 네 가지 도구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경에는 무엇이라 써 있는가? 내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의 경험이 과연 성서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가? 아니면 성서에 그와 같은 유사한 사건은 무엇이 있는가를 살펴보게 되고, 이게 이성적으로 도저히 납득할 수 있는가? 납득할 수 없는가? 경험적으로 이것이 보편화된 경험인가? 아니면 이 사람만의 특별한 경험인가? 그리고 전통적으로 과거로부터 성서와 이성적으로는 구별되지 않았지만 전통적으로 암묵적으로 우리에게 공인된 것들인가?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통해서 만일에 골고루 그 분모가 나타나고 있다면 그 일에 대해선 잘못됐다고 말하지 말자. 그리고 교회가 한번 수용을 해보자. 그리고서 그것이 전통에 부합하고 있다면 건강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문을 열어주자라는 것이 감리교에서 말하는 신앙의 도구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베드로는 지금 경험을 통해서 그가 고넬료를 만났던 경험, 그가 경험했던 그 경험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르러서 이방인에 대해서 걸림돌이 됐던 것을 제거했다고 말한 반면, 야고보는 그 일에 대해서 우리의 전통적으로는 이러한 것이 있고 그것은 뼈대가 되는 성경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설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궁극적인 이유는 뭘까요? 누구에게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죠. 법을 만드는 이유는 그 누군가를 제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누군가도 품기 위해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교회에서 룰을 만들 때, 교회에서의 규칙이나 혹은 신앙생활의 규칙을 만들 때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하냐면 나를 지키기 위해서 법칙을 만들죠. 그 누군가에게 해코지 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 물건은 손대지 못하게 하고 내 것이 소유돼서 내 것이 보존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법들을 만들어주는데 그리스도인의 법은 거꾸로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기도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내가 불편을 감소하기 위해서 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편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법을 만드는 것이 엉뚱한 교회의 법이라는 겁니다. 장애인들이 앉기 위해서는 공간을 더 마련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인터넷 보니까 참 재미난 벤치가 있던데, 벤치가 보통 어떻게 돼 있냐면 한 세네 명이 앉을 수 있도록 긴 의자처럼 돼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노숙자들이 자꾸 잠을 자니까 잠을 못 자게 하느라고 가운데에 그 손바지를 놓은 벤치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백화점이나 이런 데 앞에가 좀 따뜻하고 이십사 시간 불이 켜져 있으니까 그 앞에서 노숙자들이 잔다고 기둥을 세워놓는 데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반면에 어떤 벤치를 봤는데 벤치가요, 이렇게 길게 생겨서 가운데가 비어 있어요. 양쪽으로 돼 있고. 왜 가운데가 비어 있을까요? 휠체어를 탄 사람이 들어가서 앉을 수 있도록 가운데를 비워놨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 하나가 몸에 장애가 있는 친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한테도 기도 부탁을 좀 해야 되는데, 어려서 태어나서부터 장애를 가진 아이가 아니라 태어난 후에 열병에 걸려서 장애가 생겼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부족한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머니 아버지가 헌신이 굉장히 컸죠. 어렸을 때는 어린 대로, 젊었을 땐 젊은 대로, 그리고 또 재력이 있는 집이라 그리 큰 걱정 안 하고 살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아버지가 삼십팔 년생이신가 그렇고, 아, 어, 아버지가 삼십육 년생, 어머니가 삼십팔 년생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근데 아버지에게 이제 치매가 왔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허리 협착증이 왔고, 이게 이제 집에서 이제 서로 돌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서로 갈라지려고 하는데, 죄송한 얘기지만 그 어떤 가족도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형제가 있는데, 남자 형제도 있고 여자 형제도 있는데, 그리고 다 그래도 이제 건실하게 자립을 해서 건강하게 살고 있는데 아무도 받아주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양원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삼육재활원을 나왔는데 파리바게트에 자기 친구가 휠체어를 타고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막더래요. 어디 파리바게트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장애인들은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왜 그랬는지는 알 수 없지만, 물론 이제 그 종업원의 어떤 다른 연유가 있었겠지만, 근데 우리 안에서도 암묵적으로 그런 게 있더라는 거죠. 내가 불편한 사람은 안 왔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한 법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영역 안에는 이런 사람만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법을 만들어 놓고 그 외를 침범하면 법을 어겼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오히려 교회는 반대로 가야 된다는 거죠. 제가 성경을 찾을 때 반복적으로 계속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모으면서 계속 반복할 때가 있어요. 왜 반복할까요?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중에 한 분이라도 조금 더 찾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이게 통상적으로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 젊은 사람들은 좀 빨리 찾아요. 성경을 찾는 게. 근데 이제 초신자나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조금 오래 걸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기다려주지 못하면 함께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시간을 좀 기다려줄 수만 있다면, 거꾸로 하자면 내가 조금 불편해도, 내가 좀 불편해도 그 누군가를 위해서 배려하고 있는 그 시간이 그 사람에게 행복을 줄 수 있다면 그 시간을 양보할 수 있는 게 진짜 법이라는 겁니다. 야고보는 그 법이 그냥 단지 우리의 머릿속에 그리스도께서 배워서 생긴 것이 아니라 이미 성서의 전통 속에 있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시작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십오 절입니다. 십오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돼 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뭐라고 돼 있죠? 일치하도다라고 했어요. 일치에 동그라미를 좀 해놓죠. 이거는 말씀이 지금에 일어난 사건과 똑같다라는 단어가 아니고요. 하모니를 이루다라는 뜻입니다. 조화를 이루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쪽에서 피아노 음에서 도를 쳤으니까 이쪽에서 도를 쳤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쪽에서 도를 치니까 여기서 미소를 쳐서 하모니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소리를 내고 있는데 그 소리가 이루어서 듣기 좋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건 무슨 말이죠? 성경에 있는 그 말이 곧이곧대로 문자적으로 딱 그 얘기를 딱 써놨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얘기를 듣다 보니 지금 이 사건과 조화를 이뤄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룰 수 있구나인 걸 알게 됐다는 것이 야곱의 고백인 겁니다. 이게 성경을 왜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그렇게 비유적으로 해석하냐라고 따지고 들만 할 말은 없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 말씀은 이 일을 이루기 위한 하모니의 시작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누가 일으킨다는 얘기일까요? 그 일으키는 사람은 다윗의 후손이지만 그 후손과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세운다고 합니다. 십칠 절 볼까요? 이는 그 거기다 동그라미 할게요. 남은 사람들. 이 단어가 이단 사상 중이라고, 근데 지금도 논쟁 중인 다락방에서 쓰는 단어입니다. 렘넌트라는 단어, 혹시 이제 기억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서로 오해들 없으셨으면 좋겠는데, 다른 것들로는 구별하기가 참 어려운데 렘넌트라는 단어를 쓰는 단체가 있어요. Remnant, 남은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 단어를 쓰는 교파라고 말하는 게 모를 것 같은데 다락방이라는 단체에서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이 남은 자들을 위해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근데 그 남은 자들이 바로 우리다 라고 말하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쓰고 있는 단체가 있으면 가급적이면 아직은 논쟁 중인 단체이기 때문에 조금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성경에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라는 유대인의 전통의 전통이 되는 다윗의 그 전통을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은 다윗의 전통을 따라가는 그 남은 자들뿐만 아니라 다음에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남은 자들과 누구래죠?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일컬음을 받는다는 단어가 우리 지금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죠. 이거를 우리말로 지금 우리가 지금 통용되는 단어로 쓰면 뭐라고 할까요? 내 이름으로 부름을 받은 이란 뜻이 됩니다. 그 뭐죠? 소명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는 모든 사람들이라는 전제가 됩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은 오직 유대인만이 아니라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 뿐만 아니라 이후에 그 이름으로 부름을 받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질 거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일치했다라고 단어를 얘기하고 있죠. 근데 그런 이유는 사실은 이때 당시에 성경이 두 가지로 읽혔는데 마소라 본문이라는 성경 본문 원본이 있고요. 칠십인역이라는 원본이 있습니다. 마소라 본문은 히브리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언어로 쓰여졌다면 칠십인역은 헬라인들의 언어, 그리스 언어로 섞여진 성경책의 원본이에요. 근데 이 마소라 본문에서는 오늘 야고보가 읽고 있는 이 본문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에돔 자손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계파. 근데 반면에 칠십인역에선 이들을 이방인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고보는 이 두 가지의 본문 중에 이 칠십인역을 가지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불렀다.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무너진 우리의 역사와 전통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야고보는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십구 절부터 이렇게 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제는 자기의 주관적인 의견을 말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전통에 따라서 그리고 성성, 성경적인 토대에 따라서 이것이 일치되는 것이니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그들을 불편하게 하지 말고, 그러면 누가 불편해지자는 얘기죠? 내가 조금 불편해지자. 그들을 불편하게 하지 말고 내가 불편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만 해보자. 이십 절 같이 해볼까요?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라 라는 네 가지만 하지 말라 좀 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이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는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그건 무슨 말이에요? 율법에 따라서 관습적으로, 그러니까 그것은 법적으로 딱 규정된 단어들은 아니지만 의례적으로 유대인들은 이렇게는 안 하는 일상적인 습관이 있으니 그 일상적인 습관 중에 이런 것들만 이라고 얘기하고 뭐라고 돼 있죠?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기 때문에. 그러니 유대인들의 일상생활에서 부딪힐 만한 것들, 그것들만 이방인들에게 좀 부탁을 해서 하지 말게끔 하고 그리고 그들을 수용하자라고 선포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네 가지는 법적으로 규제할 수 있는 제한 조건을 가진 건 아니었지만 유대인들이 그래도 이 정도는 우리가 늘 지키는 거니 그것만 거스르지 않으면 받자고 말한 거죠. 근데 더 재미난 건 나중에 서신서를 보시면 알겠지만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는 것도 이제는 사도 바울은 풀어버립니다. 그게 굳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는 거죠. 왜요? 뭐 때문에? 이방인을 받아들이는데 걸림돌이 된다면 그조차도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불행을 자초할 수 있는 불편이라면 내가 감수할 수 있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그렇게 한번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누군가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내가 조금 불편해지게 하옵소서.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이니까. 내가 불편하다고 그 사람을 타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그 누군가의 행복이 될 수 있다면 그 불편을 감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그런데 그 불편이 내게는 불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만 된다면 그 불편을 나는 감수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누군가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그 불편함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러나 그 불편함을 감당하는 것이 내게 불행이 아니라 감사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스스로 불편해지는 걸 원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필요합니다. 남들이 다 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겁니다. 지저분한 것 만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깨끗한 것 좋아합니다. 좋은 것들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좋은 것 좋아하고 깨끗한 것 좋아하는 것들을 나도 똑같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불편함이 누군가에게 감사가 될 수 있다면 그 불편을 감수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하나님, 그 불편을 감수하면서 나는 불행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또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내가 감당하고 있는 그 불편함이 감사가 될 수 있는 마음을 내 마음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다면 내가 그 일을 감당하겠나이다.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이 불편함이 불행이 아니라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